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종현입니다. 제가 잠깐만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경매 이야기님하고 백만손님이 들어와 계시네요. 오디오 상태하고 비디오 상태 괜찮지요? 오늘은 제가 조금 준비가 부족해가지고 허겁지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이해를 하시면서요. 이제 음악을 일단 꺼버리겠습니다. 음악을 끄고요. 오늘은 뭐 참여인이 별로 없으시네요. 그러다 음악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네, 실전경매, 강제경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강제경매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실질적 경매 해가지고요. 강제경매, 보라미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예, 강제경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실질적 경매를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참고로 오늘 제가 제 개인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1시간 풀로 못 채우고요. 약간 방송 시간을 조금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봐가지고 방송 진행되다가 보면은 뭐 1시간 또 풀로 채울 수도 있을 것 같다. 일단 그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강제경매 해가지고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만 하더라도 보니까 강제경매와 대위변제, 강제경매와 무잉여, 그죠? 근데 오늘은 보니까 이제 근로자 임금 채권 있잖아요. 이 근로복지공단에서 간혹 가다가 강제경매 신청하는 그런 경우가 간혹 가다 있습니다. 예? 근로복지공단에서. 이 근로복지공단에서 간혹가다 강제경매 신청을 하는 그런 경우가 이제 없지 않아 있더라. 자, 이러했을 경우에 보면은 우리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봐가지고요, 어떤 부분만 뭐 나름대로 체크해 좀 조심만 하시면 큰 문제는 없어요. 큰 문제는 없는데, 근데 이런 걸 아마 또, 네, 우리 부회장님 들어오셨네요. 조금 전에 황소님하고 태차님 여기 사무실 왔다 갔습니다. 예, 왔다 가가지고, 네, 일단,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일단, 근로복지공단에서 근로자 임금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 가지고, 때로는 봐가지고 경매 신청하는 그런 경우가 없잖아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제가 지금, 칠판에서, 칠판이 아니고 개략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근로복지공단입니다. 근로복지공단입니다. 근데 근로복지공단에서 당의 그 경매 부동산에 대해서 압류를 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가압류를 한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는 근로복지공단에서 강제경매 신청을 한 그런 경우가 있다 이거죠. 자, 근데 우리가요, 근로복지공단에서 일반 개인의 부동산에 대해서 압류, 가압류, 강제경매 신청했다. 뭐 때문에 했을까요? 뭔가 그 경매 부동산의 소유자하고 무슨 연결이 있지 않느냐. 즉 뭐다? 그러니까 근로복지공단이니까 근로자 임금채권과 연결된다. 일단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속 편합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압류, 그러니까 등기부등본상 압류가 되어 있다, 또는 가압류가 되어 있다, 또는 강제경매 신청이란 말이죠. 이런 경우는 말이죠. 전부 다 이게 뭐다, 이게 이겁니다. 이게 최우선 변제입니다. 이게. 그래서 근로복지공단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이게 경매 사건을 보다 보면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사항이 어떤 거냐, 이게 근로복지공단에서 압류, 가압류, 강제경매 신청한 경우가 있고요. 또 이제 세무서나 구청 등 지자체에서 조세 체납에 따른 압류 등기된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단 말이죠. 이 경매 부동산 같은 경우는 보면 말이죠. 만약에 경매 부동산 소유자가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이다 그러면요, 부도가 나는 바람에 근로자 임금을 체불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근로복지공단에서 압류, 가압류, 강제경매 신청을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봐서 사업이 잘 안 되다 보면은 세금도 제대로 못 낼 거 아닙니까? 그럼 세무서에서 압류 들어오네, 또는 뭐 지자체에서도 압류가 들어온단 말이죠. 이렇듯이 근로복지공단의 임금채권입니다. 임금채권. 임금채권을 봐야겠죠. 임금채권. 월급이잖아요. 임금채권. 임금채권 같은 경우 어쨌든 뭐가 최우선 변제입니다. 최우선 변제인데 여기에서도 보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조세 체납에 따른 압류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조세 체납에 따른 압류 등기가 압류가 되었다. 이런 경우는요, 이것도 세금, 이건 세금 부분은 이제 나중에 또 나옵니다만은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세금 같은 경우는 이제 국세든 지방세든 불문하고 당해세와 일반 조세로 나뉘어집니다. 여기서 보니까 당해세와 일반 조세로 나뉘어지는데, 당해세 같은 경우는 당해세 우선 원칙이다. 이 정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것도 모르고 그냥 뭐 단지 임장이랍시고 현장 가가 말이죠. 방이 잘 빠지니 안 빠지니 그거 알면 뭐 알 낀데 봐가지고. 그 부동산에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안타까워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부동산에 어디 썩어 문드러진 부분이 뭔가 그걸 알고 그 다음에 아, 요 놈이 이게 여기가 아프구나. 어? 그러면 2차적으로 이제 그걸 아는 상태에서 현장 나가가지고 말이지. 방향이 동향이냐 남향이냐 말이지. 주변에 말이지, 도로가 있어가지고 말이지.
시끄럽느냐 안 시끄럽느냐 말이죠. 이런 건 이제 2차적으로 조사 분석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당해세 우선 원칙이다. 우선 원칙. 일반 조세 같은 경우 법정기일을 가지고 따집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이런 경우는 어쨌든 세금은요, 임금 채권은 최우선 변제인데 조세 체납했던 조세 채권 같은 경우는요, 이게 우선 변제 일단 그렇게 보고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조세 채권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다 지워버리고요. 예, 근로자 임금 채권입니다. 근로자 임금 채권 관련해서 근로복지공단에서 강제경매 신청 들어왔을 경우에 그때는 과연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 가지고 이제 막 보라. 이건 이미 그 낙찰된 사례입니다만은 이걸 제가 경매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펼쳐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 사건입니다. 이게 본 사건 아주 아주 오래됐죠. 상당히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상당히 오래됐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현재 8명이 들어와 계시는데 좋아요 5개, 3분이 아직 안 누르신 것 같네요. 그죠? 오늘따라 왜 이렇게 참여율이 대단히 저조한 거예요? 저도 만약 이렇게 참여율이 저조하다면은 저도 사실 마음이 오락가락합니다. 참여율이 이렇게 저조한데 제가 지난 그 10월 13일 날 방송에서는 이런 말씀 안 드렸습니까? 11월 달부터는 월수금을 해서 주 3회에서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다. 그런데 참여 인원이 좀 저조하다 그러면 야, 이것도 3회를 할까 말까 참 저는 개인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보셔가지고 어쨌든 자, 이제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 관련해서 말이죠. 이게 보시니까 2007 타경이죠. 뭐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상당히 오래됐어요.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서울중앙지방법원의 2007 타경에 15,036호 이렇게 나와 있네요. 나와 있고, 물건 그 소재지는 강남구 역삼동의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역삼동 오피스텔인데요. 이게 이 낙찰자가 아마 대단히 대단히 손해를 많이 본 그런 사례는 말이죠. 자, 보십시오. 기일 현황란을 보시게 되면은 1차 매각 기일 날이죠. 그죠? 1차 매각 기일 날 네 분이 응찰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최고 가격이 얼마입니까? 1억 1260만 원이에요. 그죠? 배당 종결돼 버렸습니다. 1차 최저 매각 금액이 1억 원인데, 그럼 지금으로부터 약 14년 전에도 물건이 괜찮다 그러면 1차 기일 날 100% 넘게 확 낙찰되는 거예요. 그죠? 아, 낙찰되는데, 자, 근데 이게 왜 문제가 있냐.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조금만 내려가 볼게요. 네, 내려가 보게 되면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정모 씨라는 분이 있는데, 이게 여기 보증금 5천만 원인데 5천만 원 아니고 8천만 원입니다. 이거 매각 물건 명세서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8천만 원 표시되어 있는데, 이 경매 정보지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다시 밑으로 좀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보니까, 이 정모 씨라는 분은 보면은 어쨌든 본 사건에 있어서 말소 소멸 기준 권리는 2006년 9월 5일 저당권 이걸로 봐야 됩니다. 때로는 전세권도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데, 이 경우는 전세권자 이분이 경매 신청을 하지 않았고 근로복지공단에서 경매 신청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저당권이 하나의 말소 기준 권리 되고, 따라서 이분 같은 경우 2006년 7월 7일 날 전입신고했지 않습니까? 9월 5일보다 빠르지 않습니까? 빠르니까 낙찰자한테 대항을 할 수가 있어요. 전세보증금 8천만 원입니다. 8천만 원. 이분이 전세권도 설정하셨어요. 이분이잖아요. 그죠? 근데 전세권 설정하셨는데 전세 금액이 얼마다? 8천만 원 이렇게 나와 있네요. 화면을 조금만 축소를 해드릴게요. 조금만 축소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나와 있네요. 보시면은 이제 정모 씨가 보니까 여기 대항력 있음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 그죠? 대항력 있음 나와 있고, 전세권도 설정하셨는데 8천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선순위잖아요. 임차권도 제일 먼저 전입신고했고, 전세권도 제일 먼저 전세권 설정했다 이거지. 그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이거지. 예, 문제가 된다 이거죠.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보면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강제경매를, 여기 보시게 되면 강제경매죠. 그죠? 강제경매. 이게 건대리 근로복지공단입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 강제경매 신청을 하였다 하더라. 이게 보니까 1억 2,400여만 원이 아마 이게 체불임금인 듯 합니다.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근로복지공단에서 강제경매 신청했다. 근로복지공단에서 가압류했다. 가압류 청구금액이 예를 들어 1억이다. 1억을 일단 근로자 임금 채권을 보고 그 물건에 대해서 접근하셔야 돼요. 물론 그렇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 때로는 여기서 가압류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가압류 청구금액 1억이에요, 1억. 어? 이렇게 됐을 적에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까? 이걸 1억으로 보고 입찰 들어가자 이거죠. 그런데 1억이 아닐 수도 있고 뭐 5천만 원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뭐다? 그러니까 근로복지공단에다 전화해 보세요, 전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경매 투자 활동 하시면서 가지고 어떤 조금 손톱만큼이라도 의문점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들이대 버리십시오. 전화를 하세요. 예, 물어보시라니까. 물어봐가지고 이야기 안 해주면 어떡해. 안 해주면 많은 거지. 아예 처음부터 시도조차도 안 하는 것보다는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자 이거죠. 당신들 말이지 근로자 임금 체불해가지고 가압류 청구액이 1억 원인데 얼마냐? 아, 우리 사실은 어느 정도 변제가 되고 한 5천만 원 남았으면 알았다 이거죠. 5천만 원 이게 최우선 변제로 일단 빠져나간다. 일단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시고 나름대로 입찰 가격을 결정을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 그죠? 전화 한 통에 따라 가지고 5천만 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소위 어떤 발발이 치는 발발발발 그래야지만 낙찰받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단지 현장 나가가지고 말이지 부동산 껍데기만 직 쳐다보면 뭐 할 겁니까? 예? 그 주변에 말이지 뭐 지하철 몇 호선이 지나간다. 그거 알면 뭐 할 건데. 요즘 같은 경우 다음 로드부 보면 다 자세하게 다 나와 있잖아요. 그죠? 굳이 현장부터 먼저 갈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보니까 근로자 임금 체불 관련해서 1억 원 이상이 1억 2,400만 원이에요. 1억 2,400만 원인데 그럼 다시 위로 좀 올라가 볼게요.
자, 1억 2,400만 원인데, 요것만 일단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는 분들은 뭐 그냥 아시는 것이고요. 근로복지공단의 청구액이 얼마? 1억 2,400만 원이더라. 어? 근데 낙찰 금액이 얼마더라? 1억 1,260만 원이에요. 어? 그럼 여기서 보니까 1억 1,260만 원에서 근로복지공단 싹 다 가져가 버려요. 다 가져가 버려요. 싹 다 가져간다니까요. 응? 다 가져간다 하더라. 그러면 우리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만 선순위에 보니까 전입신고도 하고 전세권도 설정한 사람이 있는데 그 전세 금액이 얼마다? 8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8천만 원 인수해야 됩니다. 인수. 어? 그러면 1억 1,260만 원에 낙찰을 받고 8천만 원 인수하고 하면 얼마입니까? 건 2억 원 가까이 된단 말이에요. 1억짜리를 세상에 2억에 취득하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전 참 이거 경매정보지를 볼 적마다 이것도 물론 뭐 2007년도이지만 이 날짜 4명이 응찰했잖아요. 그죠? 예. 4명이 응찰하셨는데 어쨌든 이런 현상은요, 2007년도 뿐만 아니라 현재 2021년, 오늘이 언제, 며칠입니까? 2021년 10월 15일이네요. 그죠? 2021년 10월 15일 현재 해가지고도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이거죠. 왜냐면 제가 보십시오. 입찰자 4명이다 그러면 4명 중에서 맨 꼴찌로 입찰을 하신 분은 어쨌든 최저, 이 날짜 최저 매각금이 1억 원이지 않습니까? 1억 원을 썼을 거 아닙니까? 1억 원을. 그죠? 1억 원 썼다 이거죠. 1억 원 쓰면 이 1억 원은 근로복지공단에 싹 다 가져가 버린다니까요. 이 싹 다 가져가 버려요. 근로복지공단에서. 그럼 나머지 8천만 원 어떻게 낙찰자 인수해야 되잖아요. 그럼 전체 최4등으로 쓴 사람이 1억 원을 썼다 치자 이거. 그러면 전체 투입 금액이 얼마입니까? 1억 8천만 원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요 본건의 1차 최저 매각 금액이 얼마입니까? 1억 원이죠. 물론 그렇습니다. 법원에서 평가한 이 감정 가격은 신뢰를 해서는 안 되겠지요. 신뢰를 해서는 안 되겠지요. 그런데 1억 8천만 원, 그 1억이 뭐 8천만 원이라는 이 정도 차이는 나지는 않을 것이다. 그죠? 그러다 보면 이게 4명, 이 날짜 입찰 참여한 4사람 전부 다 뭐 이게 근로복지공단이 이게 뭔지 말이지. 이거조차도 제대로 모르고 그냥 막 입찰 들어갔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사건 관련해가지고 근로복지공단에서 강제경매 신청을 하였는데요. 보니까 이분의 입장에서 보니까 참 이게 말도 안 되는 걸 소송을 걸었어요. 이 관련해서 대법원 사건 번호를 제가 하나 적어 드릴게요. 대법원 2009다 40790 손해배상 관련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송 제기한 이유인 적선 뭐냐 하니까 소멸되지 않는 전세권, 이 전세권 소멸 안 되잖아요, 그죠? 아, 여기 경매 정보지상에 이걸 소멸 기준 권리는 이게 아닙니다. 아, 전 짜증나요, 이런 걸 좀 하다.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보니까, 근데 전세권, 여기 지금 제가 대법원의 그 판결 내용을 개략적으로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요 사건의 판결 내용입니다. 매각으로 소멸하지 않는 최선순위 전세권이 있다 이거죠. 이게 전세권이 매각으로 소멸 안 한다 이거죠. 근데 매수인에게 인수된다는 취지를 매각 물건 명세서상 기재를 하지 않았다면은 이름으로 해서 낙찰자 매수인이 손해를 입었다면 국가는 손해배상을 해줘야 될 그런 배상 책임이 있다라는 것이 대법원 2009-40790호 손해배상 판결 사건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보니까 억울하잖아요. 나중에 보니까 8천만 원 이거 추가적으로 인수해야 되니까, 우와, 1억짜리를 그건 2억에 취득을 해야 되니까, 야, 뭔가, 그 국가기관 법원에 어떻게 꼬투리 잡을 뭐 건덕지가 없나 해가지고 가만히 보니까, 아, 이거 매각 물건, 그래서 여러분들 매각 물건 명세서 잘 보셔야 됩니다. 왜 잘 보셔야 되느냐, 그러니까 내가 낙찰, 그 전에 한 열대 번 떨어졌어요. 그럼 사람 씩씩거립니다. 열받아요. 그러다, 해서 그냥 뭐 눈에 뭐가 쓰였는데 뭐 그것도 안 보이면서 낙찰 받았어요. 받고 나서, 어이구, 보니까 이 사안처럼 8천만 원 추가적으로 끌어안아야 된다 이거지. 큰일 났잖아요. 그죠? 더블로 이 부동산 취득한다 이거지. 이랬을 때 내가 빠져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경매 잘하는 사람은요, 현장 나가가지고 부동산 껍데기 보고 뭐 어디 방향이 뭐 어디 뭐 남향이다 동향이다 그거 따지는 사람들이 경매 잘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내가 낙찰을 받았는데 받고 나서 보니까 사람이라는 게 실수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거 내 잘못 낙찰 받았네. 이거 큰일 났다 이거지. 그럼 내가 어떻게 빠져나와야 되지? 낙찰 받고 나서 잘 빠져나오는 사람이 제가 볼 때는 경매 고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고민을 했던 모양입니다. 맞다, 고민을 할 수도 있잖아요. 8천만 추가적으로 인수해야 되니까. 야, 어떡하지? 그러다 보니까, 요거 인수 소멸되지 않는 전세권인데 말이지. 그러면 소멸되지 않는 전세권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작성한 매각 물건 명세상에, 인수된다는 그런 게 표시가 돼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요, 이 매각 물건 명세서 보여드릴게요. 본 사건입니다. 여기에 매각 물건 명세서가 여기 보면은 이분의 전세 보증금이 8천만 원 나와 있죠. 아까 경매 정보제 5천만 원 나와 있는데 8천만 원 나와 있습니다. 8천만 원 나와 있고, 또 여기 아까 제가 이 전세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아니라는 것은 이분은 임차인으로서 배당 요구를 하셨어요. 그죠? 임차인으로서 배당 요구했습니다. 전세권에 의해서 배당 요구했으면 전세권 배당 요구는 요 우측으로 쭉 해가지고 배당 요구 날짜, 이게 배당 요구 날짜가 표시된다. 근데 임차인에 의한 배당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세권은 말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경매정보에서 뭐 말소 기준권, 소멸 기준권이라고 이렇게 해놨으니까 참 안타깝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또 보니까 이분은 이제 나름대로 꼬투리를 잡은 게 뭐냐니까, 아니, 소멸 안 되고 인수되는 전세권이 있다 그러면은 당신들이 작성한 매각 물건 명세상에다가 8천만 원짜리 전세권은 선순위 전세권에 인수한다라고 표시가 돼야 되는데 표시한 게 없다 이거지. 이게 표시한 게 없었어요. 그죠? 표시가 없다 이거죠. 요거 잘 빠져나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또 해당 사항 없으면 해당 사항 없으면, 사실은 보면 해당 사항이 없음이 아니고, 이런 뭐 예를 들어 부동산 얼구 뭐 순위번호 몇 번, 뭐 1번 해가지고 전세권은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음, 에? 이런 식으로 표시해야 되는, 이게 표시가 안 돼 있었다 이거지. 예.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봤다 이게 8천만 원 손해 봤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국가기관은 나한테 8천만 원을 배상해내라 알겠어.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소송이 진행되었습니다. 진행됐는데, 2심 판결문에서는 말이죠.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아, 맞다. 국가의 배상 책임이 있다. 아, 인수되는 그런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뭐냐면 이런 걸 유추 해석을 하다 보면요, 우리가 근로자 임금 채권이지 않습니까? 또 조세 채권 아니습니까? 아, 때로는 그런 조세 채권이나 근로자 임금 채권으로 인해서 낙찰자가 낭패를 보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는 아마 이게 또 한번 소송을 한번, 소송이 아니고 즉시항고, 재항고를 할 필요성이 좀 있지 않겠느냐, 또는 뭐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겠죠. 손해배상, 국가기관을 상대로 한다면은. 근데 손해배상 소송보다는요, 경매 절차상에 있어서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이의가 있어서 즉시항고, 재항고 하시는 것이 스트레스 안 받고 훨씬 좋습니다. 소송 제기하면요, 이 산 넘고 물 건너 몇 년 걸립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일단 2심에서는 뭐지? 아, 맞아, 맞아. 당신 있잖아. 당신 말이 맞다. 아, 낙찰자에게 인수가 되는 전세권이 있으면은 그 전세권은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 표시가 돼야 되는데, 표시가 안 된 것은 국가기관의 잘못이다. 따라서 국가기관은 당신한테 손해를 배상해 주어야 될 의무가 있다. 그런데 있잖아. 손해배상해 주는데 얼마, 당신이 손해본 금액이 있지, 그 금액이 얼마만 20%만 배상해 준다. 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좋습니다. 이분이 낙찰자는 8천만 원 일단 본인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금액인데, 그래서 8천만 원 손해봤잖아요. 그죠? 근데 20%면 얼마입니까? 1,600만 원만 배상해 줄게. 그럼 나머지 80%면 얼마예요? 88, 6,400만 원이죠. 80% 6,400만 원. 그럼 80%는 어떻게? 아, 이것은 있잖아. 당신이 주의해가지고 나름대로 분석을 할 그런 필요성이 있는데 그거 안 했잖니. 통상 우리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그 부동산 중개업자가 중개 행위를 잘못함으로 인해서 중개 의뢰인이 손해를 입었다 이랬을 적에는요. 예를 들어 중개 의뢰인이 한 1억을 손해봤다 했죠, 그죠? 이랬을 적에 중개 의뢰인이 중개업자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 제기하면요, 법원에서는 1억 다 줘라 이렇게 100% 판결 안 납니다. 예. 일단 뭐 제가 알기로는 중개업자는 60%를 부담해줘라. 그럼 나머지 40%는 뭐냐 이게. 40% 이거 당신이 있잖아. 중개 의뢰인이 당신도 주의해서 찬찬히 봐야 될 그런 의무가 있는데, 그런 의무를 태만 해태, 그래? 예. 해태 제가가 아니고요. 예, 해태했다. 그렇기 때문에 40%는 빼고 60%니까 곱하기 6천만 원만 부담해줘라. 근데 참 이게 재밌는 게요. 이 법원도 어떻게 보면 중개인이나 마찬가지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맞잖아요. 그죠? 단지 법원에서 채권자가 자기 채권 회수하기 위해서 경매 신청을 한다 이거죠. 이랬을 적에는 자력구제가 금지되어 있으니까 국가기관 법원에다가 저의 채권을 좀 회수하게 해주세요. 이게 강제집행 신청한 게 아닙니까? 그죠?
그럼 그 법원에서 그런 절차를 밟아가지고 어쨌든 부동산을 다른 사람 앞으로 넘기는 게 이것도 어쩌면 중개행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국가기관인 법원에서 어쨌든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 인수되는 전세권임에도 불구하고 표시하지 않은 것은 잘못을 인정을 했다 이거지. 본인들이 인정을 하면서 그런데 있잖아, 배상 범위는 20%다. 그럼 20%라는 기준은 어디서 나왔으며, 또 일반 개인 같은 경우 개인 중개업자도 중개입니다. 중개. 근데 개인 중개업자는 60%보다 20% 대 60%, 도대체 20%, 60% 수치는 어디에서 나왔는지 저는 상당히 궁금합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꼬라지를 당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말이죠. 그죠? 일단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면서 제가 요 사건 관련된 그 대법원 사건 번호를 다시 한번 더 적어 드릴게요. 대법원 2009다. 이게 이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네요. 40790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다. 근데 이게 참 경매인 입장에서 봐가지고 말이죠. 이게 우리는 낙찰 받고 나서요, 어지간하면 소송 제기하면 안 됩니다. 소송 이거요, 뭐 요즘 보니까 대부분 홈페이지 들어가 보게 되면 나홀로 소송하고 뭐 나와 있더라고요. 예. 그럼 뭐 소송 간단해요. 근데 제가 볼 땐 소송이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가능하면은 낙찰 받아가지고 어여어여 빨리빨리 그냥 돈으로 환가해서 내 주머니가 따뜻해지는 것이 좋은 것이지, 너 까불었어, 너 소송할 거야. 우리가 소송하기 위해서 경매 투자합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전에 어떻게 본인들이 주도 면밀하게 접근하고, 만약에 이 물건에 대해서 낙찰 받으셨던 분이 근로복지공단의 최우선 변제권을 알았다면은 본인은 1차길래 1차를 안 들어갔겠죠. 그죠? 안 들어가잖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 8천만 원에 대해서 낙찰세 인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이 물건이 만약 1억에 최저매각 금액이란 말이죠. 1억이 최저매각 금액인데 1차입니다. 그러면 8천만 원 인수해야 된단 말이죠. 근로복지공단 또 버티고 앉아있네. 그러면 이거 얼마에 낙찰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한 1,500만 원 선에서 낙찰 받아야 됩니다. 왜? 1,500만 원 낙찰 받으면 근로복지공단에서 1,500만 원 가져가죠. 그죠? 근데 근로복지공단에 청구액이 1억 2천여만 원 되더라도요, 1,500만 원 배당받는다. 그러면요, 그 근로복지공단은 그 당의 부동산의 소유권의 낙찰자 앞으로 소유권 넘어감과 동시에 나머지 잔재 채권액은 말소 소멸돼 버립니다. 소멸되고, 물론 이제 그 경매 부동산의 소유자에 대해서는 이제 또 나중에 따로 추가적으로 이제 추심을 할 수는 있겠죠. 그죠? 어쨌든 낙찰자는 관계가 없어요. 그럼 봐가지고 내가 한 1,500 선에서 낙찰 받는다. 왜? 그러니까 8천만 원 인수해야 되니까. 그럼 전체 얼마입니까? 9,500만 원 되잖아요. 그죠? 그럼 따라서 어떻게 1억짜리를 내가 9,500만 원에 취득한 그런 결과가 된다. 그러니까 이분 이런 걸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최우선 변제권이 있다는 사실 자체를 인지를 했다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지. 대법원까지 올라가서 말이지. 예. 자, 판결문은 1,600만 원 판결문 났습니다. 변호사 수임료도 안 나와요, 이게.
그죠? 소송에 의해서 대법원 판결까지 나온다면 최소한 뭐 1년 반, 2년 정도 빨라요. 그렇게 돼요. 2년 동안에 몸고생, 마음고생하고 이 뭔 짓거리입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제발 저는 그렇게 봅니다. 부동산 껍데기 보시고 헬렐레 하지도 마시고, 제발 기본적인 사항부터 잡고 나서 그 다음에 현장 나가서 부동산 껍데기를 보시고 주변에 지역 상권도 보시고 또 편의시설, 뭐 초등학교, 중학교 말이지, 교통 이런 관계를 체크 내지 조사하시더라도 결코 뒤늦지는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요. 박종민님 들어오셨네요. 손성민, 경매인님, 경매인님이 손성민님이시군요. 네, 만땅님 들어오셨네요. 라드네시님, 멀리서 들어오셨네요. 광주 광역시에 계십니다. 강소남은 네, 들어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보시고, 오늘 참 보니까 저희 저희 카페 회원이에요. 황소님 아까 저희 사무실 잠깐 오셨더라고요. 방송하기 전에. 그래서 본인이 이제 요즘 이분이 자영업 하시는 분인데, 일도 제대로 안 되고 해가지고, 의정부 지방법원 관내 물건, 덕정지구 내 아파트가 경매가 나왔더라. 이 덕정지구 양주에 있나요? 근데 그게, 입찰을 본인이 한번 들어가 봤는데 보니까 뭐, 아이고, 사람이 두 자리 숫자가 몇십 명이 들어왔더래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더라 봐가지고, 그 주변에, 그 물건지 주변에 부동산 중개업소 가가지고요, 물건 하나 만들어가지고, 물건 만들어서 나한테 팔아라 그러면 부동산 중개업소에서는 매매에 따른 수수료 발생되잖아요. 그래서 사장님 그거 있잖아. 나한테 내가 집을 사면서 동시에 어떻게 한다 그걸 전세로 놔줘라. 그러니까 매매 수수료에다 중개 수수료 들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분은 저도 그런 이야기 듣고, 아, 참 잘했다고 그랬습니다. 왜냐면요, 법원경매, 이게요, 뭐 낙찰 받는다 해가지고 뭐 완전히 뭐 꿀 빠는 것도 아닙니다. 예, 자칫 잘못하면 낙찰 안 받은 것만 못한 그런 결과가 나중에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현상을 가만히 보니까, 이야, 막 20, 30명이 막 들어온다 이거지. 그러면 그 지역이 인기가 있다, 없다? 인기가 없으면 20명, 30명 들어오겠습니까? 안 들어오잖아요. 인기 없으면 유찰된다니까. 근데 인기가 있으니까 말이지, 20명, 30명 좋습니다. 20명, 30명이면 그 사람들 다, 뭐 전문가는 아니다 손치더라. 최소한도 20, 30명 중에 최소한 몇 명 정도는, 아, 이 동네는, 분명히 뜬다라는 그런 정보를 입수하고 입찰 들어왔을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렇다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차라리 어떻게 일반 물론 그래요. 경매를 통해서 나름대로 낙찰을 받게 된다면 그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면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일반 매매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경우도 없잖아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런 뭐 조금 이제 뭐 장단점이 좀 없잖아 있긴 있는데 어쨌든 경쟁률이 치열하다더라 그러면은 요즘 같은 경우는 안 그렇습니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하루가 틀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다 그런 건 아니고요. 하루가 다르게 축축축 빌라 이거, 잠깐 말씀드리는 빌라 이거 여러분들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우습게 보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근로복지공단의 근로자 임금 채권 자체에 대한 권리 분석을 자칫 잘못함으로 인해서 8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뭐 1,600만 원에 대한 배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은 대법원 올라가면 이게 법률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개인이 소장 주고 하기엔 불가능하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변호사 수임료도 모자라지 않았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요. 일단 여기서 1부 방송을 이제 마치고요. 화면을 정리하면서 또 2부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 방송 마칩니다.